어, 안녕하세요, 박건우입니다. 어, 작년 구월달 이후로 어, 오늘 처음 여기 이 자리에 섰는데요. 어, 좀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이 자리에 많이 올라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팬 여러분들의 얼굴 표정에서 기다렸다는 마음이 느껴지는데요. 박건우 선수의 요즘 어, 좋은 모습에 팬분들께서 아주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. 연타석 홈런 친 기분은 어때요?
연타석 홈런 친 거보다 저희가 기아한테 너무 대패를 해가지고 연패를 빨리 끊어야 되겠다 생각밖에 없었는데 오늘을 어, 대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오늘 기사에 장원준 선수의 승리를 견인했다는 박건우 선수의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요. 어때요? 개인적으로는 더 기쁜 날이 될 것 같은데요.
가족이다 보니까 어, 원준이 형 던질 때 조금 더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어, 그렇다고 다른 투수들 던질 때 집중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네.
더욱더 기쁨이 두 배가 되는 날인 거죠.
네.
네. 장원준 선수를 위해서 또 열심히 타석에서 집중을 했던 게 오늘 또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팬분들께 박건우 선수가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또 이곳에 올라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감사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더운 날씨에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앞으로 이 자리에 많이 올라오도록, 올라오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홈런 치고 배트를 정말 빨리 던졌어요. 아주 좋았어요. 네, 그래서 사인을 담아서 배트를 던지듯이 팬분들께 철웅이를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포스의 철웅이 인형을 홈런 친 이후에 배트를 던지듯이 드립니다. 박건우 선수를 앞으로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팀이 어려울 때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장원준 선수가 지난번 경기 때도 항상 보면 사사구를 좀 안 준다는 생각을 하고 많이 던진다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뭐 사사구 하나밖에 안 줬어요. 괜찮았어요?
예, 오늘 경기도 제가 그동안 롯데전에서 너무 잘 던지려는 생각이 앞서다 보니까 좀 몸에 쓸데없는 힘이 많이 들어갔었는데 오늘은 힘 빼고 그냥 가볍게 뭐 안타를 주더라도 빠른 카운트에 승부하려고 했는데 그게 오늘 좋은 결과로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랬던 것 같아요. 오늘 경기 좀 수비수들이 많이 도와줘서 또 승리가 된 것 같은데 장원준 선수가 조금 지난 시즌에 비해서 늦게 지금 오 승째를 기록을 했는데 앞으로 또 빨리 승 쌓아서 두산 베어스의 멋진 판타스틱 포 만들어 가야죠.
네, 지금 뭐 선발들이 전체적으로 좀 힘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어, 재충전 잘해가지고 작년 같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팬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원준 선수 팬분들께 감사의 마음으로 철웅이 인형에.